반갑습니다. 차트분석 차트신입니다. 전일 변동성이 상당히 심했는데요. 주요 매매했던 부분, 차트적으로 중요했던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 지수가 변동성이 증가만 하고 방향성을 전혀 잡지를 못하고 있죠. 이로 인해서 선물 매매 하시는 분 상당히 힘들 것으로 봅니다. 현재 흐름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단기 상승이 컸기 때문에 저항대 부분에서 상승을 하지 못하고 하락하기도 힘든 그런 상태에서 시장의 에너지는 살아있는 상태에서 좁은 공간에서 갈피를 못 잡기 때문에 급등했다 급락했다, 자, 이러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일봉 차트에서 중요한 점은 25,700 구간, 이 구간부터 매물대가 형성된다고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고 왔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접근했을 때 추격 매수를 해서는 절대 안 된다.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시장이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락했을 때 매수 쪽으로 진입을 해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을지 추가적으로 좀 더 하락해서 지지를 받을지는 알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금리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하락은 있을 수 없다, 이렇게 계속해서 설명했죠. 이러한 관점에서 분할 매수로 진입을 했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었겠죠. 전일 이 위치에서는 하락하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상승하기도 힘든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상당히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되어서 매매를 웬만하면 하지 말 것을 권고를 했죠. 저도 매매를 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본장 시작하기 전에 메타가 급등이 일어납니다. 메타의 상승 이유는 메타버스 부분에 구조조정을 실시한다, 이러한 호재를 가지고 급등 흐름이 있었는데요. 메타의 차트를 보게 되면 최근에 급락 흐름이 있었죠. 이러한 호재로 급등 흐름이 일어났는데요. 위쪽으로 매물대가 포진을 합니다. 갭 하락이 있었던 682달러와 700달러 부근에서 저항 구간이 형성이 되는데요. 현재 호재는 이 구간을 돌파해서 상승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메타 상승분 때문에 지수가 상승을 했는데 메타가 더 이상 가지 못한다면 지수 매물대 구간에서 유지하기가 힘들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측면에서 이 부분에서 매도를 볼 수가 있었던 것이고, 두 번째는 메타로 인해서 급등 현상이 일어났고 본장 시작 전에 0.2% 상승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죠. 그렇게 되면 나스닥 100 종합지수가 갭 상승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갭 상승한 지역이 하한선이 위치한 매물대 지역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시작하자마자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반도체 ETF가 최대 저항 구간인 47달러까지 다이렉트로 상승 흐름이 있었죠. 이러한 이유로 장 초반 매물이 쏟아질 가능성이 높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것이 10분봉 차트입니다. 그래서 최대 매매 구간 25,713을 위쪽으로 돌파했을 때 매도할 생각을 한 것이고, 720 부근에서 이제 매도가 이루어졌죠. 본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급락 흐름이 나타나면서 청산을 하였습니다. 본장 시작하자마자 순간적인 이벤트로 이러한 지수 교란 행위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다고 하더라도 쉽게 파악하기는 힘들었다, 이렇게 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관점을 이용해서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차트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전반적인 모든 시황과 차트의 패턴, 지지와 저항, 빅테크 종목의 개별 움직임들을 다 파악하고 있어야지만이 순간적인 이런 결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나스닥 차트로 돌아와서 왼쪽에 보이는 것이 나스닥 일봉 차트가 되겠고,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나스닥 240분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자, 전일 흔들림이 발생을 했지만 결국 방향타 25,490에서 지지를 받고 종가상 기준선 위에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금일 프리장에서 현재 상승 흐름이 이어지면서 25,700 구간의 매물대를 계속해서 공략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 주봉이 양봉으로 마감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일도 매물대 구간에서 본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매매는 상당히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나스닥의 안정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국내 증시도 지수 상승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국내 선물 지수 차트를 보게 되면 최근에 이평선을 돌파하고 눌림이 한번 있었습니다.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되어 있는 상태에서 기준선 또한 정배열이 되었습니다. 상승하려고 하는 힘이 강하겠죠. 지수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주도주가 필요한데 현대차 LG전자를 필두로 지수를 끌어올렸고 삼성전자를 2% 상승시키면서 지수를 크게 올렸습니다. 이러한 흐름이라면 옵션을 봤을 때 풋 매도가 좋고 콜 매수가 좋았겠죠. 그래서 풋을 매도를 하고 콜을 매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나스닥이 분석이 되면 국장까지 분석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매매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